자, 형님들, 광전사 제가 아껴놓고 아껴놨던, 자, 각상 1011개거든요. 1000개를 까면 거도가 나올까? 사실 저한테 필요한 거는 강철 방패. 요거 각인이 광전사 클래스에서만 나오거든요. 요거 제작이 되는데 제작 비용이 꽤 비싸. 강철 방패 보여드릴게요. 방패. 자, 고급철 12개면은 고급철 1개당 5만원, 60만원 들어가요. 60만원. 한번 까볼게요. 뭐 전사단 뚝배기도 올라가면 좋은 거고, 그죠? 까는 거 금방 까. 이제 필요한 것만 창고에 짱 박아놓고 다 팔게요. 이 거도 한 개 나왔으면 좋겠다, 그죠? 거도에 일단 더 까봅시다. 아씨, 거도 하나 나와야 되는데. 아니, 몇 개 까지도 못했어요. 이제 240개 깠네. 자, 아, 이제 몇 개 안 남았는데 이것이 다 못 넣겠는데? 어? 뭐 파란 거 쑥 나왔는데? 아이씨. 아, 안내 멘트잖아. 아이씨. 낚였네 바로. 아, 좋다 말았네요. 나는 또 저기 그거 나온 줄 알았지. 아, 그럼 좀 지르고 가야 되나? 젤이 없는데 비각 써야 되나? 그래, 이거 방패가 나와야 돼. 방패가. 일단 약 400개 깠는데 뭐 나온 게 없다. 자, 그러면 뚝배기 졸라 많은데. 키적의 방패 4개 찾고, 아, 젤 좀 쓰자. 한 300장이면 되겠지? 조금 지르면서 갈게요. 상금 만들어서 까시면 되죠. 아, 5 한 개. 일단 중간에 한 번씩 찔러 볼게요. 오, 좋은데? 이게 잠깐만. 그냥 한 개로 띄우면 되는 거 아니야? 어? 아, 7만 띄우면 돼요. 7만. 한 개. 바로 지르자. 두 개 날랐어. 자, 그러면 이건 이제 세 번째는 뚝배기 이제 6 가는 거죠? 딱! 네. 자, 이거 한 개 더. 딱! 자, 그러면 이거, 키조개 방패만 뜨면 돼요. 3, 2, 1. 6! 그렇지. 이걸 바랬어, 이거를. 예. 일단은 컬렉 하나 완성했습니다. 그렇지. 이 맛에 지르는 거 아닙니까? 딱 컬렉 완성. 피통 15. 지렸다리. 자, 다중강 한번 가봅시다. 예. 이거 뭐 해가지고 몇 개야, 이거? 18개.
틸 바로 누를게. 틸. 한 방에 눌러버리는 거지 뭐. 18개로 7 뜨면 그냥 뭐 쌍비득이거든요. 아이, 아이. 안 되네. 아직 전사단 뚝배기 많거든요. 일단 뚝배기 6까지 한번 해볼게요. 아, 충격적이었어. 이거 11개거든요. 자, 11개 중에 5짜리가 몇 개 뜨는지 봅시다. 2개. 6짜리는? 아니, 씨부레 이거 뭐. 자, 다시 아무 일도 없었던 것처럼 각성 깝니다. 400개 남았거든요. 자, 괜찮아요. 제일 먹는 하마네요. 아까 30개 어떤 형님이 뜬다 그랬어. 코드 나오면 되거든요. 용서돼요. 자, 일단은 다 까고 카운팅 해볼게요. 지금까지 파템 안 나오는 거 실황이냐? 아, 또 창고가 꽉 차뿌렸네. 잠깐만요. 11, 12, 13, 14, 15개. 이거면 뜨지, 그죠? 15개면 뭐 거의 뭐. 일단 5까지 질러볼게요. 아, 심장 쫄깃쫄깃해가지고. 자, 5짜리 2개. 바로바로 가야 되잖아. 남자는 좌조에. 자, 방에 6. 아니 형님 어서오시고 3개 하는 순간 2개네요. 갑니다. 바로 6. 아, 씨부레 이거 반호가 뿌리네. 이거 중국산인가? 아, 전사단 잘 뜬다며요. 아니, 근데 6이 안 뜨는 거 실합니까? 아이씨, 아. 아니, 파템도 한 개 안 나오네. 자, 5까지. 이번에 14개거든요. 자, 아, 유튜브 끊깁니까 또? 자, 이번에 4개 떴는데. 강화 확률이 20%면 5개 중에 하나 뜬다는 건데. 예? 이거는 뜰만 하잖아요. 6짜리 쉬운데, 그죠? 6. 자, 6. 아, 나이스 한 개 떴어. 예. 6. 아, 지련 형님도 반호가 가지고 6 쓴다고? 6. 일단은 요 6짜리는 묶어놓고, 아씨. 끼고 있는 걸 또 가야지. 20%면 뜰만 하잖아, 한 개 더. 제발. 6! 씨부레 거. 바로 6까지 갑니다, 그냥. 6개. 자, 6 한 개만 뜨면 돼. 좋아해. 딱! 아이씨. 자, 75개 남았거든요. 아, 7전사단 뚝배기가 졸라 쉽지가 않네, 그죠? 자, 14개 남았거든요. 자, 1011개 각성 오픈 다 했고요. 통계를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강철 명감 17개, 키조개 방패 11개, 강부 18개, 장갑 17개, 가본 13개, 자, 키족의 방패는 뭐야? 광전사 클래스에서만 얻을 수 있어요. 광전사의 도끼 19개, 은도끼 21개, 자벨린 21개, 크림슨 랜스 23개, 노파템이고요. 자, 그 다음에 전사단 뚝배기가 가장 중점적인 거잖아요. 전사단 뚝배기 86개 나왔습니다. 자, 바라기님이 80개면 7 뜬다 그랬거든요. 남아있는 거 한번 7 넣어보자. 전사단 뚝배기 가지고 가보겠습니다. 일단 5까지만 갈게요. 15개거든요. 참고 마당으로 뚫었어요. 자, 3개는 떠야지. 아이, 씨부레 딱 3개 뜨네. 자, 한 땀 한 땀 가볼게요. 아까 날아간 거였으면은, 자, 이 3개 중에 6은 1개 뜨겠지. 7도전 한번 해봅시다. 갑니다. 3, 2, 1, 6. 아이씨. 아, 바라기님 80개로 2개 띄우고 8도전 했다고. 갑니다. 3, 2, 1, 6. 바로 갑니다. 이렇게 가는 거 아닙니까? <clears throat> 6을 9개 만들고 하자고요. 끼고 있던 6짜리 그냥 5짜리로 바꾸고, 5 한 개 남았으니까 끼고 있는 6짜리 아까 전에 만든 거 이거 7 뜨면 되는 거 아닙니까? 짝수는 못 쓰겠어. 자, 7이 뜰 것인지 제 얼굴이 뜰 것인지 결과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3, 2, 1. 제발. 7! 여지 없네. 예.